예수께서는 앞 구절에서는 하늘의 보화, 즉 물질이 아닌 마음으로 건설하는 천국 이야기하시며 본문에선 눈은 몸의 등불이다 하셨는데요. 이 말씀은 몸에서 빛이 나는 부분은 눈이라는 뜻으로 눈 자체가 빛을 내거나 어둠을 내는 게 아니고 사람 마음의 상태로 인해, 즉 눈은 마음을 비추는 창이라 하듯이 눈에 속마음이 드러나 반짝반짝 빛이 날 수도 있고 반대로 어둠에 잠길 수 있음도 말합니다. 내가 좋아서 하고 싶어서 어떤 일을 열정적으로 하게 되면 눈에 총기가 가득 초롱초롱 빛이 나기 마련이지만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억지로 마지못해 의무감으로 하게 되면 그 눈의 생기가 사라지고 금방 시들해지는 모습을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되잖아요. 예수께서 눈을 통한 빛과 어둠을 말씀하신 이유가 보아 쌓는 원리도 그와 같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하고 싶지 않은데 사람들의 눈치와 자신의 체면이 걸려 있어 마지못해 질질 끌려 열심히 하는 척하는 거짓된 마음으로 행하는 건 땅에 보아 쌓는 일로서 좋음은 사라져서 어둠이 오는 반면에 위선이 아닌 진실한 마음으로 억지가 아닌 자발로 정말 하고 싶어서 내가 좋아서 하게 되면 하늘에 보화가 쌓여 빛이 남을 말이죠. 하나님 앞에 포장과 외식으로 마음에도 없는 행위 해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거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도 내가 제대로 알고 깨달아 자발적으로 지켜나가야 복이 되고 기쁨과 즐거움이 오지, 뜻도 모르고 그저 의무감, 부담감으로 억지 춘향하면 남는 게 하나도 없게 됩니다. 계명의 밑바탕은 자발성에 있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지난날 저의 부목사 시절은 억지 춘향 노릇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신학교에서 배운 이론만 가득 뭐 하나 실제로 알고 느껴서 목사한 게 아니다 보니 속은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같은 목사라 보니까 나는 다른 목사 입네 하고 포장하느라 애를 썼는데요. 당시 저는 착한 목사 콤플렉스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심방할 때면 각 집에서 주는 음료수를 미안해서 다 마시고 이미 식사를 해서 배가 부른데도 주신 성의 무시 못해 꾸역꾸역 밥도 다 먹다 보니 저의 인생에서 8kg이나 살이 찌는 일도 벌어졌답니다. 나중에 보니까 제 자신도 모르고 하나님도 전혀 몰라 당하게 된 고통이었고 제가 스스로 만든 착한 목사 틀에 갇혀 참고 억지로라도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생긴 스트레스 살이었는데 하나님 일하다 생긴 뱃살이라 착각하며 자위했으니 참 웃긴 짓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는 그런 말은 안 하고 싶어도 어쩜 그렇게 속에서 절로 나왔는지 그 모든 것이 가식과 포장, 억지와 의무와 부담감으로 행했던 저의 결과였던 거지요. 이제는 계명의 참뜻을 알게 된 이상 그런 거에서 자유로워져 고통 안 해도 되니 여러분도 알아가면서 고통 줄여가면 어떨까요?